아,
마마. <laughs> 저희 돈 좀 썼어요.
화면 샤롯데? 웰컴 떡이랑 음료랑 더 찍을 거 없나?
나.
오, 귀여운데. 잘 나오는데. 아니, 영화 시작 전에 다 먹으면 안 된다.
왜 약간에 이만큼 먹고 그런 거야.
응.
알겠어?
알겠어.
저희밖에 없어. 왠 줄 알아?
왜?
제가 빌렸거든.
오, 킹받아.
나의 금융 패턴 분석은 물론 막힘없는 흐름도 당연하게.
사람 오면 안 되는데. 안 돼. 마블이 연락 오는 거 아니야?
그럼 내가 데드풀 할까?
여자 울버린으로 해주면 안 되나?
여자 얼마나 할래? 오, 무서워, <laughs> 무서워.
우와.
베인다, 베인다.
나 이거 찢어가고 싶다.
<laughs> 와. 아, 영화 너무 빠졌는데?
아니, 비슷해 보여?
가자.
내 거 같아?
오, 야, 진짜 손에서 나 자라난 것 같아. 오, 오. <laughs> 왜 이래 무섭게.
<laughs>
자, 이제 고양이 카페. 오.
고양이 카페요?
응, 고양이 카페. 오, 고양이 카페 아니야? 고양이 있대 진짜.
맞아. 근데 고양이 카페라고 하면은 완전 그냥 그거 같잖아. 고양이.
날씨 진짜 좋다. 우와.
아, 근데 진짜 덥다. 제 책 읽으러 가요. 아, 찐 같죠?
어, 여기야?
응. 근데 되게 좁아.
어.
근데 야옹이도 없고 자리도 없어.
고기 먹으러 갈까? 여기 뭐야? 여기도 카페네.
네. 여기 갈래?
우리가 가려던 카페 지금 안에 자리도 없고.
고양이도 없고. 여기 갈래?
갈까? 가보자. 여기 고양이 아니야? 여기 고양이인데?
응.
이거 엄청 유명한 거 아니야?
어? 나도 본 거 같아.
행복한 길고양이.
이름이? 우와, 우와.
정말 고양이 책이야.
와, 이런 책. 우와, 귀엽다.
엄청 귀엽지?
음. 우와, 와, 땅바닥도 진짜 예쁘게 놨다.
응. 이것도 계속 보다 보니까 노란색으로 보이지 않아?
어? 고양이의 노란, 오!
알았어?
오, 닮았어.
<laughs> 뭘 또 어야. 얘 비친다.
우와, 진짜.
밀크티는 어디로 드릴까요?
아, 밀크티 연락주세요.
네.
와, 근데 진짜 맛있어 보인다.
귀엽다.
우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우리만의 아지트가 될 것 같은데?
우연찮게 찾아가지고. 다 붙는 거야?
응.
음.
어, 너무 귀엽다. 먹어볼게. 우와, 응.
맛있어?
마냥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아니야.
오.
응. 곡물 맛이 나.
나.
먹어봐.
음. 미숫가루.
그니까 곡물 맛이 나지.
음. 식감이 좀 다르다.
좀 포슬포슬해. 포슬포슬.
약간 직접 만드신 것 같은데. 밀크티 한번 먹어볼게.
네.
미.
나 먹어볼래.
밀크티 원래 안 좋아하지?
아니, 밀크티 많이 먹어봤거든. 그래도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서.
응.
나 처음 먹어보는 밀크티.
어? 진짜? 아니네. 맛있는데?
진짜?
응.
다행이다. 아니, 이거 맛있다.
응. 오늘 서로 각자 거만 먹겠다, 이제.
이렇게 달래도 안 준다, 이거.
<laughs> 진짜 나도 절대 안 줘.
들어?
응. 당신이 궁금했을 모든 것. 데드풀과 울버린. 아, 오늘 데드풀 진짜 너무 재밌었다.
그니까. 진짜 재밌어. 가까이서.
어.
<laughs> 은박우만 보여줘. 오, 잘 똑같은데.
은박구만.
<laughs>
<laughs>
은박우만.
금방맨 보여줘.
그 몸에
<laughs> 살짝 다른데? 아, 아닌가? 오오오오.
어떤데?
좋아, 좋아.
느낌 나. 금방 빔.
자, 저버보이 모집합니다. 저버보이 하고 싶으신 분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거 거의 구인구직 중.
<laughs>